One, get away with... 무사히 넘어가다. 나쁜 짓이나 실수를 저지른 상태를 가지고 있는 채로 도망쳐 버리는 느낌. How did he get away with it? 걔는 그걸 어떻게 안 걸리고 그냥 넘어간 거야. You won't get away with this. 너 이번엔 그냥 못 넘어갈 줄 알아. 위가 없으면 뜻이 달라요. Get away. 떠나다, 도망가다. 그냥 다 잊고 잠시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g 저리 가. t 티다 해내다. 장애물 옆을 아슬아슬하게 비껴서 통과해 나간다는 느낌. I don't make much money, but I get by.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 그럭저럭 먹고는 살아. My English isn't great, but I can get by. 내 영어 실력이 대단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의사소통은 돼. It's a tough week, but I'm getting by. 힘든 한 주지만 어찌저찌 버티고 있어. 3. get back at 되갚아주다. 리벤지는 영화 테이큰처럼 목숨 걸고 하는 무거운 복수 느낌. 개백에 쓴 장난 섞인 복수나 소심한 복수 느낌 I'm going to get back at him for posting that photo. 그 사진 올린 거 걔한테 꼭 똑같이 되갚아 줄 거야. He kept me waiting for an hour last time, so I'm getting back at him by showing up late today. 지난번에 걔가 나한 시간이나 기다리게 했잖아. 똑같이 당해 보라고 나도 오늘 늦게 나가는 거야. 마치며 질문 하나. How do you get by with your English?